Last view. 잘 있어라. 잘 썼다. 우와. 아카타 이키마스. 바이바이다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の電車はのぞみ号博多行きです。
짜잔.
In case of emergency, please notify train.
후쿠오카 도착. 아, 멀미나. 아, 오랜만이다.
상관없으면 이쪽으로 와 있잖아. 보고서.
오, 완전 다른 곳으로 와버렸다, 우리. <laughs> 짱이다. 저기 천이 있나? 아, 이게 온천이지? 짜잔. 완전 일본이잖아. 일본이니까. 온 거야? 대박. 꺄! 짱이다.
얹어서 이렇게 비빈 거 아니었어?
맛있겠다.
큐빅.
좋다.
진짜 이걸.
내가 들으면서 온천했다니까? 진짜 좋아.
라이스 라이스. <laughs> 다시 런맘. 김삿갓 같아.
Oh shit. 정미가.
엄마 엄마. <laughs> 왜? 엄마 신났어. 야, 서봐. 거의 서란다고 서. 다다. 접시도 다 파나 보다. 귀여워.
정동재. 귀여우면 다 너야.
맥. 짱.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어머님 아빠랑 똑같은 거야?
응. 엄청 부드럽다.
맛있다.
응. 맛있다. 잘 먹었다. 안개가 있는데? 동자 여기도 새 있다. 왜가리 있다. 왜가리.
물이 화산이.
그럴 수도. 그러게 작은 애들.
이렇게 햇빛이 비치는데 물고기가 튀어 올라서 그 비닐이 금빛을 띄었다고 해서 그래서 금린호래.
응. 응. 응.
그리고 세 군데에서 물이 흘러 들어와서 온천수가 섞였는데 물이 따뜻하니까 가을 겨울에 안개가 계속 피어오르는 거야.
음. 응. 응. 안개가
그래서 유명하대.
그렇구나. 그렇구나.
수온이 따뜻해서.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입수하자. 새가 방금 날았어.
성은이가 걸었어.
모네 그 정원 그림 있잖아. 뭔지 알지? 그거 같지?
다리 그림.
응.
수백 개 있는 거.
응. 예약을 하고 저기서 카페. 라임.
라임이래, 라임.
알게.
이게 키위야?
응.
키위.
키위, 오렌지, 헉, matcha 밀크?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어.
피스타치오. 이모 사다 줄까?
아이스 커피도 드립 커피야.
오,
맛있겠다. 근데 푸딩 맛있겠다.
아니,
짠. 푸딩. 동재 푸딩 진짜 맛있어.
치즈.
와.
이거 같아.
어. 멋지다.
부산 갈.
하지 마.
아, 이게 아니다.
이거 그냥 초코 하나, 밀크 하나 이렇게 시켜볼까? 아, 말차도 있네. 여기. 그냥 기념품 파는 곳이지 뭐. 으, 사람 많다. 귀엽다. 손수건 같은 거 사가고 싶다. 애기. 귀여워. <laughs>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laughs> 먹어보자.
고구마깡이야.
그래?
이런 거 있잖아. 딱 그 맛.
맛있다.
따뜻한 물 나오면서 김이 서리고.
오줌 싸는 소리 같아.
먹으러 왔습니다. こんにちは。さっき予約しましたけど。はい。 사케.
응.
추천해달라고 할까?
그러니까.
내가 유스인노 사케.
어, 향 너무 좋다.
그래?
어.
귀엽다.
따라드리겠습니다.
향 너무 좋다.
응. 색깔 독하다. 코 넘어가는 게.
맛있다. 와인 같아.
와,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색깔 좋다. 부드러워.
너무 많이
스파이시라면.
엄청 부드러워.
고기 엄청 부드러워.
응. 와, 해질 때 되니까 더 예뻐. 출발.
그러게. 진짜 왜 저기만 노랗지? 아, 얘 말고 두 개가 더 있어?
어, 어.
아, 진짜 생각보다 초라한데? <laughs>
아니 그 누가 이걸 올렸더라고. 그래서 아침에 내가 구글맵을 보다가 뭐 이렇게 뜬금없이.
아니, <laughs> 조금 황당하네. 어. 어. 웃긴다. 응. 또 세 마리네? 여기는 왜 다섯 마리나 있어?
그러네.
<laughs> 귀엽다. 무서워. <laughs> 잘 찍었어?
응.
이제 숙소로 돌아가자. 안녕. 근데 왜 동쪽을 보고 있니?
사케.
꺄.
아우, 발 시려.
오, 꽤 깊네. 오, 쉣. 바지 젖었다.
잘 있어, 딸이. 가봅니다.
그러게, 다 녹았다.
고양이가 지붕 위에 두 마리가 있어.
엄청, 엄청, 엄청 양이 많다. 야호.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응.
고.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먹을 거지?
응. 종류 많다.
응. 응, 그런 거 같고.
이거 하나 먹어볼까?
어. 거의.
당고.
맛있어 볼까?
맥주 땡겨. 여기만 팔았지?
니 동그리 노 머리.
되게 수줍다.
안녕이다. 즐거웠다.
체육 시간이야.
귀여워.
너무 귀여워. 빨리 먹자.
왔던 호텔에 다시 왔습니다. <laughs> 맞아. 네, 캐널시티. 수. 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너무 수고했습니다. 동재 수고했어. 응. 순삭인데? <laughs> 응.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매운 거다. 기고 또 왔습니다. 그냥 따려서 마시는 거라고? 괜찮다. 헉, 괜찮다. 민아. 저 다음 역은 이름이 고조네. 고조 사토루. <laughs> 한자도 똑같아.
2号電車待ち合わせのため、この電車。
다자이후.
맛있겠다.
맛있겠다.
귀여워. 이런 거 이렇게까지 열정적으로 나 공부 안 했는데?
공부. <laughs> 나도.
<laughs> 뭐 어떡할래? 지금 갈래? 아니면 어차피
지금 가볼까? 바나나 초코. 내 영역.
무기하는 여기서부터 시작한다고.
그렇군요. 오케이, 오케이. 오.
뭔가 너무 햇살이 <laughs> 아니 햇살이 뭔가 우리가 신 같아.
작은가? 그러게. 이게 나은가? 똑같네.
저 키치 키치
음.
시험을 잘 보겠대.
오.
그런 거?
음.
그거는
음.
아 손실하면은 인컴 좋대.
음. 음.
<laughs> 인컴 영어로 인컴.
아. 신간 <laughs> 3개 국어로.
<laughs> 인연?
음.
그 연애적으로 인연.
음. 음.
그래서
어.
힘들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된대.
음. 아.
어 결국에는 된다.
오, 된다. 어. 좋네요.
<laughs> 오케이. 참 아래에 있는 그 하얀색 사람이 신부.
신부.
응.
진짜 신기하네.
그걸 지키는 개.
음. 코마이누?
어 맞아. 이누 같으잖아.
음. 헉, 오, 코마이누. 매화. 옥토파스. <laughs> 진짜 웃긴다. 복복복복. 부드러워.
한 번을 꼭 먹으라고 했어.
오.
고마워.
아마오. 딸기의 품종. 빡거리가 뭘까? 그대로 읽은 건가 그냥? 무엇을 동제 것도 사봐야겠다. 또
된 거 아니야?
엄마 사위. 케이온.
아니, 그러니까 랜덤 또캔 뭐야?
그는 또 캔마를 뽑았다. 야호.
코코치짱?
뭐라고?
그거 제가 재작년에 했어요. 우리 류랑 공유해? 진짜 뭐 하는 거야?
저런 울음 참기 하고 있어.
오호리공원.
닥터피쉬.
발가락 그냥 깨물겠다.
청둥오리.
녹차물에다가 해가지고 먹는
먹는 거야. 얘를 여기 뿌리고 얘를 밥 위에 올려. 그다음에 이거랑 뭐 와사비 적당히 넣고 이거 물을 부어서 말아 먹는 거야. 꽁. 핑레스.